자, LH 빼면 누가 추진하나? 배제 추진에 국토부는 당혹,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 3월 10일, 오늘이 아니고 어제군요. 벌써 하루가 지났으니까 이렇게 되는 기사가 있습니다. 근데 보면 여러분 이거 보세요. 3기 신도시 과천지구 참여 확정, 경기도가요. 참여형 신도시 추진 순항, 이렇게 됩니다. 참여형 신도시. 여러분 참여형 신도시가 뭘 의미할까요? 신도시 취소 안 돼요, 여러분. 신도시 취소 절대 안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이게 신도시가 취소요? 그건 여론이 그렇게 해서 신도시를 엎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전 국민이 신도시를 원하는 상황이라서요. 전 국민도 원하고 정치인도 원하고 업자들도 원하는데 신도시가 엎어진다고요? 저도 그걸 반대해요. 지금 대한민국에서요, 재개발을 하든 뭘 하든 주택 공급을 막는 말을 하면 아작이 날 겁니다. 저는 물론 신도시보단 구도심 재개발을 원하는 스타일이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여기서 제가 신도시를 반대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맞아 죽어요. 그게 주택 공급을 끊는다라는 얘기로 들리기 때문에. 자, 여기서 지금 보면 여러분, 그래서 참여형 신도시라는 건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주택 공급이 신도시 개발은 국책사업이라서 LH가 하고요. 지방은 낄 틈이 없었던 건데 지방이 낀다는 겁니다. 지방이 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참여형 신도시가. 여러분들 지금 하시는 얘기보단 제가 오늘 쭉 주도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할 얘기가 많아요. 일단 제 얘기를 좀 들어주세요. 참여형 신도시, 이 참여형 신도시라는 건 여러분, 국책사업인 신도시 추진에 지방 정부가 끼어든다는 거예요. 경기도가 끼어든다는 거고, 서울이나 뭐 딴 데도 끼어들겠죠. 그래서 3기 신도시의 과천지구에는 이렇게 경기도가 끼어든다 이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끼어들 때 여러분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경기도가 직접 아파트를 지어서 팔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여러분 뭡니까? 직접 아파트를 짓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택지를 공급하는 거죠. 민간업자에게 택지를 공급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경기도가 택지 조성을 해서 그 택지를 민간업자한테 공급하는 거죠. 민간업자들 눈깔 뒤집히는 겁니다. 여기서가 이제 눈이 뒤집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보세요. <coughs> LH 독단이 폐해가 심각하다. 3기 신도시 사업에 GH 참여야. 2월 16일입니다, 여러분. 2021년 2월 16일이에요, 여러분. 한 보름 전, 한 달쯤 전이라고 할게요. <coughs> 한 20여일 전에 GH가 참여해야, 경기도가 참여해야 된다고 하면서 LH의 독단이 심하다고 벌써 공격이 시작되었었습니다. 벌써 공격이 시작되었었던 거예요. 경기도에 의해 민경선 의원이 이렇게 하면서 신도시 지방 참여 확대, 자족기능 공업 물량 재분배를 요청했다. 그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경기도의 과천지구에서 참여형 신도시 추진 순항 이렇게 돼 있고, 자, 경기도 도시공사 공동 3기 신도시 공동사업 시행 참여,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LH에서 LH 물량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GH 물량은 늘어나죠. GH 물량이 늘어나면 경기도가 직접 짓고 시행하면서 이재명 지사의 기본주택이라는 정책을 대선 전국에서 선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택지 조성을 한다고 하면 그 다음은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LH만 터는 게 아니라 SH, GH까지 한다 이렇게 술렁거리는 얘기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다산신도시 정조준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이건 번외로 얘기할까요? 옛날에 2010년 살 때 GHX 유시민 다 뻥이라고 했죠. 지금 GTX 지금 누가 뭐라고 하나? GTX 깔아달라고 난리. 이거 유시민 이것도 뇌 주름 어쩌고 저쩌고 했지만 유시민이 틀렸고 김문수가 맞았네. GTX 깔아달라고 여기저기서 난리네. GTX 깔고, 그럼 GTX 깔면 여러분 교통으로 이동할 수 있는 인구가 많아지니까요, 여러분. 아파트가 들어서서 서울 외곽에서 서울로 출근하기가 쉬워지니 당연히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죠. 자, 그러면 여기서 볼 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봐야 될 게 또 하나 이제 제 눈에 걸리는 게 있어요. 제 눈에 걸리는 거는, 그러면서 이제 서울 쪽에서 여러분 눈에 걸린 게 있어요. 서울 쪽에서 제 눈에 걸린 건 여러분 이겁니다. 한국사회주택협회 이런 게 걸려 있어요. 사회주택협회. 사회주택은 다 가능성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면요, 여기서 보면 LH 매입 약정형 사회주택, 공공지원 리츠형 사회주택, LH에서 여러분 이렇게 쭉 있어요. 서울시도 있고요. 사회적 지원조에서 사회주택이 쫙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사회주택은요, 쉽게 얘기하면 장기 임대주택이에요. 장기 임대주택이고 건물을 싸게 판다거나 아니면 장기 임대를 한다거나 이런 겁니다. 여러분 장기 임대를 하면 가장 큰 문제가 뭐가 발생하죠? 장기 임대를 하면 여러분, 장기 임대를 하면 건축비를 못 뽑잖아요. 집이 공짜로 떨어져? 돈 들여서 집을 지었는데 그 돈을 회수를 못해요. LH의 부채는 증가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있어요. 사회주택이라고 해도 여러분 관리비 공짜일까요? 폐기물 수거 안 해요?
그거 좀 사회주택에 여러분 거기요. 마을버스는요. 거기 사회주택 이렇게 짓고요. 그럼 거기 뭐가 들어갈까요? 건설노조는 어디 건설노조가 들어갈까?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사회주택에서 그래서 누가 하나 이렇게 봤더니요. 누가 하나 봤더니 이름이 낯익은 이름들이 나와요. 전대협 의장들이 나오더라고요. 사회주택협회 이사장 김종식 이렇게 나오는데 전대협 의장이었던 분이 나와요. 그리고 신임 이사장은 이한솔 민달팽이 주택협동조합 운동 이렇게 되는데 제가 지금에서 내일 아침에 물어보려고요. <laughs> 민 선생님 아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려고요. 자, 문제는요. 여기서 이분들이 하는 건요. 이분들이 하는 행동에서 옳다고 생각할 겁니다. 자신들이 하는 행동 옳다. 그리고 어차피 폐기물과 뭐 기타 등 이 주택을 둘러싼 뭐 청소, 뭐 폐기물, 기타 등등해서 자기들이 사회적 기업 굴려서 자기들이 또 먹든 자파 생태계를 만드는 거 자기네들이 그게 뭐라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근데 불법도 아닙니다. 모두 아니에요. 그러나 문제가 뭡니까? 문제는 뭡니까? LH는 여러분 적자가 쌓여요. 국가 채무는 늘어납니다. 당신들이 하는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할 때마다 왜 국가 채무가 쭉쭉쭉쭉 늘어나나? 그럼 그 국가 채무는 여러분 누가 갚아요? 다음 세대가 갚나? 다음 세대가 못 갚으면. 지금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 몸뚱이 자체가 다음 세대한테, 우리나라는 여러분 제가 그럴게요. 우리 목숨 자체가 국가 부채야. 지금 이 베이비붐 세대요. 제 세대가 지금 제가 48인데 제가 70대 때 되면 이 나이 또래가요. 여러분 그냥 그대로 국가가 부채가 돼. 우리한테 세금을 걷는 게 아니라 세금을 써야 되는 상태가 되거든. 감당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애들한테 그 다음 세대한테 여러분 국가 채무까지 LH를 적자를 보게 하고, 그리고 LH가 여러분 돈 벌 수 있는 택지 조성이라든지 아파트 공급, LH가 돈 버는 부분은 쏙 빼서 딴 데서 가져가고, 그 다음에 LH가 돈 쓰는 부분만 남겨놔서 LH의 적자를 누적시키면, 그러니까 저는 이거예요. LH가 지금 잘했다는 게 아니라 LH 직원들 여러분 싹 다 개혁을 해야죠. 그 싹 다 개혁을 하는데 그 이렇게 치는 과정에서 벌어지는 일이 LH의 알짜를 누가 가져가는 얘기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요, 이거요. 지금 대출 규제 같은 거 여러분 할 것 같아요? 분양가 지금 어떤 얘기까지 나와요? 분양가가 시가의 90%까지 얘기가 나와. 여러분 잠깐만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분양가가 시가의 90%가 되면요. 지금 이 집값을 이렇게 올려놓은 게, 지금 이 집값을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게 시가의 90, 분양가 상한제 무의미하잖아. 그리고 다음에 돈에 미친 판이 한번 벌어지겠지. 이 돈이 미친 판이 벌어지는데 여기서 그럼 대한민국에서 가장 막강한 권한을 가진 사람은 누굽니까?
대한민국에서 가장 막강한 권한, 택지를 공급하는 자죠. 신도시 택지를 공급하는 자가 대한민국 업자들의 할아버지가 된다고. 그 업자들의 할아버지가 지금 이대로 가면 누가 됩니까? 지금 이대로 가면 업자들, 대한민국의 돈독이 오른 사람들, 택지를 찾는 건설업자들, 아파트를 찾는 모든 사람들의 할아버지, 당신 최고예요. 누가 됩니까? 이재명이 되는 거예요. 경기도지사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이 모든 이 욕망의 중심점에 서는 겁니다. 고로 완벽한 권력을 잡는 사람이 되는 거죠. 아, 이 판때기 무섭게 돌아가는 판인 거예요. 저는요, 그래요. 이 판때기 졸라 무섭게 돌아가네. 이게 나쁘다 좋다를 떠나서 이 판때기가 이렇게 돌아간다. LTV, DTI도 낮춰지고요. 누구나 집을 사는 거 판때기가 벌어지면서 어마어마한 대한민국의 광풍이 불 가능성도 없지 않다. 집을 살 수 있다 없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재명 지사는 여러분 지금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재명이 나쁘다 뭐다가 아니라니까요. 이재명이 택지 공급의 헤게모니를 잡는다라는 걸 여러분, 그냥 이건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대한민국 모든 사람이 지금 아파트, 아파트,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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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러고 있고, 그거에 있어서 그렇다면 내가 임대주택만 공급하고 사회주택만 공급할 것 같아요, 여러분? 아니지. 일반 택지도 공급을 하죠. 좌우 있잖아요. 좌우가 아니죠. 이재명 지사는 지금의 국민의힘도 이재명 지사한테, 이재명 지사가 경기도가 택지 공급을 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대선에서 대통령이 되면요, 대한민국 우파는요, 이재명 앞에 줄을 섭니다. 택지 하나 줘요, 룰랄랄라. 내 업자 끼고 왔어요, 룰랄랄라. 이재명 지사 당신도 이런 거 있는데 요만큼만 주면 shut the mouth. 우파도 이재명한테 줄을 선다니까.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여러분, 이제 택지 공급해서 완판되는 데가 지방은 끝났어. 지방 신도시 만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인구가 있어? 서울로, 경기도로. 서울도 이제 끝났지. 경기도밖에 안 남았고, 경기도는 이재명 지사가 비우고 대통령이 돼도 경기도지사는 자기 사람, 제가 봤을 때 여러분 예측해 봅시다. 경기도지사, 차기 경기도지사 누굴 것 같아요? 이재명 지사가 대통령이 된다고 가정하면 차기 경기도지사는 누구겠어요? 이현욱이지. 차기 경기도지사는 이현욱이죠. 이현욱. 이현욱 GH 사장.
아니면 이분이 LH로 옮길래나? 아무튼 이분이나 아니면 요번에 뭐죠? 아, 이름이 또 생각나네. 그 변호사나 누구나, 누군가가 경기도지사를 이렇게 할 텐데 제가 보기엔 요 패밀리 중에서 합니다. 여기서 이게 많은 분들이 이게 이 판때기를 이렇게 보면서, 제가 오늘 그랬어요. 이게 밤에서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저렇게 검색하면서 이 판때기가 뭘까 뭘까, 이 징조가 사전 징조가 뭐였을까 계속 보다가 내가 딱 그랬어. 이재명 지린다. 이재명과 이 측근들 지린다. 칼 타이밍에 대한민국의 핵심 욕망을 틀어쥐고 간다. 대한민국 핵심 욕망을 틀어쥐고 간다. 이럴 때는요, 여러분, 이럴 때는, 근데 여러분 분명한 건요, 대한민국에서 수도권에서는요, 지금요, 아파트 공급하는 게 맞아요. 공급하는 게 맞고, 그 공급 과정에서 누군가는 이재명 지사가 아니라 뭐 어떤 식으로든 정치적으로 여러분 이 개발이 시작되면 누군가는 떼돈을 버는데, 그 떼돈을 벌고 기타 게 저마다의 막 욕망이 무질서하게 되는 판이 아니라 이재명이라는 한 사람을 중심으로 컨트롤이 되는 대아파트 시대가 한번 열리는구나. 지금 공급 부족에 의한 가격이 있는 대로 쫙 오르고 모두의 욕망이 폭발하기 직전에 누가 해도 난리가 날 이 상황에 재개발이 됐건 택지 공급이 됐든 뭐가 됐든 어떤 방식의 오르냐 기냐의 논쟁은 있겠지만 어떤 방식으로든 기본주택이 됐건 뭐 평수 넓은 아파트가 됐건 뭐가 됐건 이 욕망의 대소용돌이가 벌어지는 이 와중에 가장 정치 권력의 핵심적인 거, 내가 택지를 공급한다. 이거를 이재명 지사가 틀어지고 간다. 이건요, 여러분, 최민선, 이건 양아치다 뭐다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요, 여러분, 정치적으로 현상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저는 그래요. 이걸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재명 나쁘다 좋다 막 얘기를 하겠는데 나는 그런 거예요. 일단은 와, 인상 확 찌부러지죠. 인상 확 찌부러지는데 이 판에서 이런 식의 머리를 굴려서 이렇게 좌우 국민들 기타 등등의 욕망을 확 치고 컨트롤하겠다라고 하는 건 이 자체는 지린다. 이 자체는 지리는데 지리는데? 그리고 은폐돼 있잖아요. LH의 막 이런 문제들을 딱 지적하면서 그러니까 자기 내부의 권력 투쟁이자 자기가 헤게모니를 이 나라의 헤게모니를 잡는 과정이나 기타 등에서 어떻게 보면 사술이죠. 책략이고요. 저는 여기서 더 놀라운 건 뭐냐면요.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한테 이제 부탁할 건 딱 하나만 남은 거예요, 저는. 이런 상황이 되면 저는 부탁할 건 딱 하나만 남은 거예요. 뭐냐면 국가 부채가 폭주하지만 않게 해달라. 국가 부채가 폭주하지 않게 해달라. 그리고 좌파 생태계 먹여 살리느냐고 국민들이 세금을 내는 그런 사태는 벌어지지 않게 해달라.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거. 나머지 정치하는 인간들 다 대가리가 굳었냐? 이재명한테 비교가 될 만한 인간이 현재 내가 윤석열 총장은 아직 모르겠고, 윤석열 총장은 아직 모르겠는데, 민주당이고 국민의힘이고 이재명 같은 사람은 없지 싶은데? 제가 친 이재명이요? 나는 이거 사실 섬찟해. 저 지금 이 얘기하면서 여러분, 그게 뭐냐면, 제가 이 얘기하면서 분명히 난 섬찟해. 난 이런 식의 정치 무서워. 누가 내가 친 이재명이라고 가냐고 자꾸 개소리를 하는데, 아니, 나는 이거 내 정서에 안 맞아. 이런 식의 정치는 나한테 안 맞는다고 나는. 근데 그러니까 내가 그거, 나는 내가 윤석열 지지한다고 몇 번을 얘기하지, 씨발, 친 이재명 이런 개소리가 안 나오는 거야. 짜증나게 진짜. 와, 사람들 진짜 환장해 죽겠어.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